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한번 확대 촬영을 해서 다시 찍어보자 해서 찍었습니다. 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여러분? 다 미세석회가 아니었습니다. 그게 결국에는 이제 기계가 좀 낙후된 기계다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 이제 유방 초음파를 받으셔야 되는 경우가 꽤 종종 생길 거예요. 그죠? 그런데 병원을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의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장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유방 초음파나 유방 촬영을 할 때 장비도 조금 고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며칠 전에, 이건 유방 촬영 얘기인데, 며칠 전에 어떤 환자분이 저한테 이제 초음파를 계속 받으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올해는 건강검진을 하셔야 되는 해이셔서 오시면 유방 촬영을 저한테 하시든지 아니면 검진해서 하시게 되면 이상이 있으면 그 사진을 들고 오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그날 아침에 이제 검사를 하시고 그 오후에 저한테 이제 갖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봤는데 2년 전에 저희 병원에서 찍었을 때는 뭐 별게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석회들이 이렇게 여러 개가 보이는 거예요. 화질이 이제 옛날 기계라서 화질이 좀 떨어지고 해상도도 좀 떨어져서 확대를 해서 봐도 잘 안 보이는 그런 상황이어서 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한번 확대 촬영을 해서 다시 찍어보자 해서 찍었습니다. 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여러분? 다 미세석회가 아니었습니다. 그게 결국에는 이제 기계가 좀 낙후된 기계다 보니까 거기에 먼지 같은 게 들어가면서 석회가 아닌데 그게 석회처럼 보였던, 의학 용어로는 pseudolesion, 사실 진짜 병변이 아닌데 병변인 것처럼 보였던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좀 기계가 좋은 데에서 유방 촬영을 했다 하면 다시 지금 저희 병원에 와서 확대 촬영을 안 찍어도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건데 이런 불필요한 검사가 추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계 관리만 잘하고 영상만 잘 나오게 평소에 잘 관리를 했다 하면 옛날 기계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관리가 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고, 확실히 좋은 기계로 했을 때, 제가 처음에 개원 오픈했을 때 쓰던 기계랑 지금 기계랑 같이 놓고 보면 정말로 아, 역시 기계빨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잘 보입니다. 그런 게 있어요. 초음파는 어떠냐? 사실 제가 하도 좋은 초음파만 쓰다 보니까 이제 눈이 고급이 돼갖고 이제 안 좋은 초음파로 찍은 사진을 보면 이 초음파를 가지고 어떻게 유방 검사를 하실까, 이 의사분은. 아, 대단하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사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바꿀 때 당시 이제 제 유방 전문 영상의학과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교수인 친구한테. 야, 기계 뭐가 좋냐? 그랬더니 어느 어느 사 이거 기계가 제일 좋지? 그래서 그래? 난 그거 조금 익숙치가 않던데. 처음엔 그럴 수 있어. 근데 봐봐. 이제 다른 거 못 봐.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 친구가 얘기해준 그 기계로 바꿨습니다. 바꿔서 이제 한참 됐죠. 1년 넘었는데 이제 그걸 보다가 다른 기계로 보려 그러면 아, 이래서 이 기계를 쓰는구나 싶습니다. 정말 너무 잘 보여요. 너무 잘 보이고 놓치기가 쉽지가 않은 그런 해상도를 보이는 그런 초음파 기계로 보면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조금 실력이 떨어지는 의사가 본다 하더라도 그거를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장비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하물며 아주 실력도 좋은데 장비도 좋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 이 병원을 가면 되겠구나 하시면 될 거예요. 기왕이면 일단 유방 검진하는 거라도 가급적이면 검진센터에 있는 장비가 어떤 장비인지 한 번은 정도는 보시고 너무 낙후돼 있지 않은 데를 골라서 검진을 받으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근데 좋은 기계가 우선이냐 좋은 의사가 우선이냐 물어보시면 당연히 의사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장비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 가급적이면 검진센터에 가셨을 때는 너무 낙후돼 있는 기계로는 받지 마시고 그래도 좀 중간 이상 되는 좋은 장비가 있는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시라, 그렇게 말씀드리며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